강원도가 이십육 일 오후 소치에서 인수한 올림픽 대회기를 환영하는 의미를 담아 이공일팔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범도민 화합 행사를 열었습니다. 도청 앞 광장에서 열린 이 행사에는 최문순 강원도지사와 지역 국회의원, 열여덟 개 시군의 지자체장, 그리고 도내 체육단체장과 소치 동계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심석희, 공상정 등 강원도 출신 선수들이 대거 함께 열기를 더했습니다. 특히 이날 이공일팔 이월 구일까지 불을 밝히게 될 평창 동계올림픽 디데이 카운트다운 점등식도 펼쳐져 성공적인 대회 준비에 서막을 올렸습니다. 한편 최문순 강원도지사는 인사말에서 강원도는 이제 변방이 아니라 도약하는 환동해의 중심이고 세계 평화의 중심이 될 것이며 정파, 지역, 세대, 계층을 벗어나 하나로 단결된 강원도를 이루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날 축하를 위해 무대에 오른 김태우, 크레용팝 등 연예인들은 멋진 공연을 펼쳤습니다. 참가자들은 강원도가 충실히 동계올림픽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도민 모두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다며 성공적인 대회가 이루어지기를 기원했습니다. 에스제이비씨 뉴스 김지영입니다.